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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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져서는 안 돼요. 사실 제가 요리를 좀 잘 못합니다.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반찬 잘 못 만들어요. 저는 사서 먹습니다. 어디서? 여기서. 여기 반찬이 그렇게 맛있어요. 제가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좋다 좋다. 와, 안녕하세요. 아유, 아니 소문났어요. 부천 상동시장의 미녀 담당이시라고.
어머, 그렇게 소문났어요?
네. 네.
어, 고마워라.
<laughs> 그렇게 예쁘시다가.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매장 자랑 좀 해주세요.
저희 매장요. 저희가 지금 여기 이십 년 됐거든요. 이십이 년째인데 야채하다 이제 김치로 좀 바꿔서 하는데 김치를 제가 좀 잘한다고 얘기를 해요. 손님들이 맛있다라고.
아, 아, 내 자랑을.
손맛이 있어서.
<laughs> 본인 자랑 좀 스스로. 아, 사람들 그렇게 맛있대요.
네, 맛있다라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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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또 잘한대요.
손님들이. 그래서 그런데요.
오, 솜씨가 너무 좋대요.
어쩌나요? 네.
<laughs> 뭐가 그렇게 맛있대요?
우리 겉절이도 맛있고요.
네.
또 여름엔 열무 물김치 국수 말아서 먹으면 또 끝내줘요. 열무가 연해가지고. 그, 그것도 맛있고.
아, 그래요. 오, 야, 열무 국수, 열무국수.
그거 끝내주죠.
야, 끝내주겠네 진짜.
끝내줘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
죽여줘요. 어머, 딱이다, 야.
자, 딱이죠, 딱이죠.
<laughs>
열무에다가 국수를 말으면 아주 그냥 죽여줘요.
죽여줘요. 맞아요, 맞아.
<laughs> 아유, 요거 근데 겉절이 아까 열심히 담그시던 거 아니에요?
요거는 포기고, 요거 열심히 담은 겉절이고.
포기고 미안해요. 겉절이 아까, 아, 요거 아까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예, 얘는 하나 드셔보세요. 진짜 끝내주게 맛있어요.
아유, 진짜 진짜 끝내주게. 네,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겉절이는 바로 막 무쳐야 맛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막 무쳤습니다.
네, 그리고 절이는 것도 또 비결이 있어갖고 살아있는데 절거야지 아삭아삭한 맛을 내주죠.
예. 아, 어머니 그럼 매일매일 이렇게 매일매일.
어, 매일매일 해요. 이 절이는 담당은 또 제가 아니고 우리 신랑이 주로 하고.
예. 우와, 신랑이. 자, 자, 마스크 살짝 빼고 한번 맛을 한번.
네.
어머, 진짜 아삭아삭. 어머, 언니!
끝내줘요.
아우, 진짜 맛이 그냥 죽여줘요.
죽여줘요. 어머.
와, 진짜 맛있네요.
네.
언니 왜 맛있다고 소문났는지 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진짜 맛있어요.
네.
어머니 그러면 돈 많이 벌겠네요.
돈 많이 벌겠죠. 노력하는 만큼 대가가 있어야 되겠지. 공짜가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아, 그쵸, 그쵸. 노력한 만큼.
그렇죠. 그렇죠.
오늘 할인 행사가 있나요?
할인 행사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떤 거?
겉절이.
겉절이. 원래는 얼마인데 얼마로?
원래는 키로에, 키로에 만 원.
음.
키로에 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세일해서 팔천 원.
팔천 원.
네.
이야, 겉절이를 이십 퍼센트나 세일. 이거 사실 없는 일이잖아요. 처음이죠, 이런 세일.
그렇죠. 처음이죠, 그럼.
이런 세일 처음입니다.
지금 배추값이 비싸서 돈도 안 남아요.
안 남아.
근데 또 고객분들을 위해서 이럴 때 한번 하는 것도 좋다라는 생각에 투자를 과감하게 합니다.
음. 이야, 정말 인심까지 너무나도 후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에, 원래 만 원 겉절이 팔천 원에 선착순 몇 명?
선착순 두 시간 아니니까 뭐, 네네네.
두 시간 안에? 아, 저희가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라이브로 방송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 사이에 오시면 여러분 선착순으로 팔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만 원, 이천 원이나 할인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 아삭아삭하니 밥도둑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반찬 다른 것도 유명하다면서요. 저것도 한번 구경시켜주세요.
저 콩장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떤 게 맛있어요? 어떤 거? 이거, 이거 지금 막 하신 것 같은데?
지금, 네네네. 지금 막 했어요.
이야, 이 검은 콩 좀 봐. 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윤기가 자르르르르르르 콩이 두두두두두.
네네네, 네네네네.
어머, 맛있겠다.
네, 하나 드셔보세요. 콩도 맛있어요.
어, 콩도 진짜 맛있어 보여요.
딱딱하지도 않고 그렇게 물렁거리지도 않고 적당하게 끓여서 맛나요, 맛나.
네. 오, 그러면 네. 뭐 이렇게 젓가락이나 뭐 한 거 뭐 주시면 제가 한번 맛을 좀 보여도 될까요?
요지.
요지나 뭐 이런 게 어머나 진짜 윤기가 자르르르르는 게 정말 맛있어 보이죠. 사실 이 콩이요 몸에 좋은 건 알지만 제가 맛있게 잘 못해가지고 전 사 먹어요. <laughs> 응.
어머, 삶아야지, 또 끓여야지.
응.
손이 많이 갑니다.
손이 많이 가요.
모든 반찬은 손이 다 많이 가요.
아, 그래도 해줄 수밖에 없는 게 고객분들이 찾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아하, 어머 고맙습니다. 언니, 파마 어디서 했어요? 내 스타일이야.
아, 파마.
뭐 아까부터 그 뭐 파마는 무슨.
안녕하세요.
네.
<laughs> 동네에서
<laughs>
<laughs> 동네에서, 네.
했습니다. 네.
부천 동네 오시면 이런 파마도 멋지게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자, 한번 살짝 맛을 볼게요. 자, 요거 요거 콩콩콩콩 조금만 먹어볼게요. 장사하셔야 되니까.
네네네. 아, 많이 먹어야 되는데.
네. 음, 진짜 딱딱하지 않고 굉장히 말캉말캉하면서도 너무 달지도 짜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야, 이 콩이라면 제가 고무콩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살도 빠져요.
살도 빠져요.
네.
어머니, 근데 어머니 좋아하는 노래 뭐예요?
저요?
응.
제가 좋아하는 노래 십 분 내로 좋아하는데, 김연자님의 십 분 내로.
응?
근데 지금 어머,
십 분 내로 해볼까요? 자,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어머 미치겠다. 믿어도 뭐야, 제 갑자기 나. <laughs>
<laughs>
갑자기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안, 가, 잠깐만, 가사가 뭐야, 가사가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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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가사가 뭐야? 나 몰라, 몰라.
음, 생각이 안 나요.
지우세요.
음, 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라이브입니다. 자, 상방송이니까 거기까지 아니야. 난 들어야겠어.
어머, 노래, 야, 제 가사가 뭐야?
여기에서 노래를 또 잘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반찬 가게 오시면요, 덤으로 어머님의 어, 서비스와 노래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머나.
자, 아, one, two, three, four.
그래도 믿어줄게요.
우후!
나만 사랑한다면.
우후!
거기까지요. 가, 가사가 생각.
거기까지. 이야, 너무 좋다. 박수, 박수. 이야. 어머니 많은 분들이 물결 박수를 쳐주는 게 느껴지네요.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근데 옆에서 또 뭐 열심히 굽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gasps> 맛있겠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니, 생선 굽고 새우 굽고 계시는데 집에서도 하우?
예. 아, 집에서는 안 합니다. 예.
<laughs> 아니, 꼭 남자들이 집에서는 안 하고 밖에서만 하시더라고.
잘 보일라니까.
잘 보이려고.
예, 잘 보일라니까, 여러 사람한테.
어, 그러면 돈 되는 장사는 굽고 집에서는 누가 구워요?
예. 집에서는 이제 집사람이 굽겠죠.
굽고.
예.
<laughs> 아니, 근데 생선을 진짜 잘 구우시는 것 같아요. 이 생선 냄새가 저기까지 나더라고요.
원래 전어가요, 집 나간 며느리가 다시 돌아온다겠어요, 옛날에.
네. 아, 그쵸.
근데 요즘에는 집 나간 며느리가 아니고 집 나간 딸이 다시 돌아온답니다.
네.
이 냄새에 맞춰서.
어머나, 이 냄새 맡고 딸이 집 나갔어요?
예, 예. 우리 딸은 아직 집을 아직 안 나갔습니다.
<laughs> 아유, 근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 전어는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까요?
이거요.
네.
이게 세 가지 저 비법이 있어요.
뭔데요? 이것도 전어가.
자, 내가 전어는 이 한 가지, 두 가지만 가르쳐 주고 한 가지는 본인이 연습을 하세요.
네, 전어. 네. 네.
자, 이게 소금의 간을 제대로, 예.
어, 네. 네, 네, 네. 잠깐만, 이거 흔들고 있으면 찍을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러면은, 예.
여기가 여기 지금 잘 노릇노릇 잘 굽고 있거든요. 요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자.
요거를 내가 요렇게 넣었어요.
네.
그러면은 요거를 소금을 이게, 예, 간을 딱 밑간질을 잘해야 됩니다.
바꿔서
전어는. 그래, 예, 그래야 간이 딱 돼서 제대로 맛이 날 수가 있죠.
밑간질을. 맞아요. 여기 좀 자세히 좀 찍을 수 있게 요거 요거 익은 거 익은 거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아, 이거, 이거, 익은 거, 이거 아직 덜 익었습니다, 이게.
아, 덜 익었어요.
예.
어, 근데 이렇게 포글포글포글한 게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이게 조금 있으면 기름이 밑으로 줄줄줄 밑으로 셉니다, 이게.
아,
그런데 집에서 구우면은 이 전어를 구우면은 기름하고 같이서 구지요.
네.
그런데 여기는 기름이 밑으로 빠져버려요.
네.
예, 그래서 진짜 담백하고 고소하고 진짜 전어다운 맛이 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가을하면 또 전어를 먹어야죠.
한번 맛보실랍니까?
아유, 지금이요? 이거 주시면요, 저는 먹지요.
예. 아, 그러죠, 그러죠. 예.
<laughs> 주시면요, 저는 먹지요.
자, 따끈따끈한 걸로. 예.
따끈따끈한 전어로. 아, 여기도 있었군요, 전어가. 이건 뼈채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전어는?
아, 원래 뼈채 이렇게 원래 가시채 같이 먹는데, 예.
뼈채 먹는 거죠? 요, 가시채. 진짜 노릇노릇 잘 구워졌죠? 음.
생선 잘 구우시네.
밥 한 숟갈 드릴까요?
응? 밥, 밥에다 먹어야 된다 원래.
밥 한 숟갈 드릴까요?
저 밥에다가 겉절이에다가 딱 싸 먹으면 요게 요게 제대로네요. 오, 진짜 맛있네요.
끝내주죠.
음, 여러분 왜 가을 전어인지 알고 계시죠? 근데 이분이 또 전어까지 잘 구워요. 진짜 밥도둑입니다. 여러분 꼭 오셔서 전어도 드시고 겉절이에다 딱 싸 먹으면 밥도둑! 그리고 아우, 난 왜 술 땡기죠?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다른 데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네.